반갑습니다. 시골 아저씨입니다. 날씨가 비가 내리다가 햇빛이 비추다가 마른 하늘에 지금도 비가 내리고 있네요. 자, 제가 서 있는 이곳은 경북 상주시 모서면이라는 곳입니다. 상주하면 단감이 되게 유명한 그런 곳입니다. 저기 앞에 2차선이 보이죠. 2차선이 보이고 2차선 따라 조금만 올라가면 큰 역광이 비쳐서 그런지 큰 저수지가 여기 하나 있어요. 저수지가 하나 있고 2차선에서 제가 저기 노란 표지판 있는 데서 이쪽 길로 하우스 앞길로 이렇게 쭉 들어와 있습니다. 오늘 촬영하러 나온 땅은 제가 들어온 이 길은 지적도상 도로와 국유지 하천으로 되어 있는 곳입니다. 앞에는 이게 묘는 아닌데 시제다리라고 이렇게 비석이 하나 서 있네요. 오늘 여기에 795평 보전관리지역 땅을 하나 촬영하러 나왔습니다. 이 들어오는 길은 내비가 앞에 하우스 보이죠? 하우스 앞 2차선에서 딱 멈춥니다. 멈추니까 오기 전에 약 한 200m 전에 저기 파란 곳에서 이렇게 들어오시면 될 것 같아요. 들어오는 길은 뭐 큰 무리 없이 이렇게 들어온 그런 곳이다 생각하고, 오늘 땅은 여기 위에 산자락 밑에 있는 땅이 있죠. 그 땅입니다. 한번 현장을 한번 보겠습니다. 자, 진입하는 길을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여기 2차선 도로에서 마을 앞 천천히 도로에 표시가 되어 있죠. 맞은편에 보시면 컨테이너가 하나 있습니다. 아주 작은 컨테이너 전봇대가 있고 급수 파이프가 이렇게 하나 나와 있습니다. 그쪽으로 진입을 하셔야 됩니다. 제가 영상에서는 저기 파란 하우스 있는데 그 비닐 파란 하우스 있는 데로 진입을 해라 했는데, 그거는 제가 잠시 잘못된 설명을 한 거고요. 여기 하우스 보이죠? 하우스 옆에 컨테이너, 요거만 기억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쪽으로 진입을 하시면 저기 위쪽에 검은 비닐 하우스 있죠. 농막이라 해야 되나, 하우스 있는 쪽, 그쪽으로 길이 쭉 포장이 된 길이 있습니다. 그쪽으로 진입을 하시면 저수지 밑에 땅이 있는데요. 여기 들어가는 입구 땅은 국유지 도로다, 그렇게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여기를 기준을 삼아야 됩니다. 만약에 내비게이션을 기준을 삼을 때는 여기 포도밭이나 포도밭을 기준으로 삼으면 들어가는 길을 쉽게 찾지 않겠나 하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여길 참고를 하시고 임장을 하시기 바랍니다.
토지에 대해서 잠깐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우리 토지는 여기에 위치를 하고 있고요. 들어가는 길, 제가 영상에서는 여기 파란 하우스 쪽으로 들어간다 했는데 이쪽으로 들어가시면 안 되고 2차선 도로에서 포장도 따라 약 200m 정도만 오시면 됩니다. 들어가는 길이 2차선에서 저수지를 따라서 이렇게 들어가는 길도 있어요. 그런데 이쪽 길이 훨씬 더 낫다, 그렇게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2차선에서 바로 들어가기 때문에 아마 내비는 이쪽 땅을 기준을 삼아서 찾아가시는 게 빠르지 않겠나 하는 생각을 하고 있고요. 우리 땅이 대충 형태는 요렇습니다. 옆에 산 요게 약 10,000평 정도가 국유지산이다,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전체적으로 정면에 봤을 때의 땅 모습입니다. 여기는 기제단이라고 되어 있더라고. 그래서 이거 묘는 현재 없는데 뭐 중요한 행사 때 기제를 드리는 곳이 아닌가 싶고요. 우리 땅하고 아닙니다. 여기 이 땅과 우리 땅 사이에는 구거가 하나 흐릅니다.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우리 땅이 들어가는 곳 여기까지가 하천부지입니다. 전부 다 하천부지고, 여기서 우리 땅으로 올라가는 길이 이렇게 포장이 되어 있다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 여기에 국유지다, 그렇게 보면 편하실 것 같고요. 자, 전체적으로 우리 땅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총 795평입니다.
보전관리지역이고요. 경계는 아시다시피 빨간 선으로 표시되어 있는 곳, 여기 우리 땅의 경계입니다. 자, 여기 파란색까지가 지적도상 도로예요. 지적도상 도로다. 그리고 도로가 끝나는 부분 여기서부터는 구거입니다. 구거 하천. 하천이기 때문에 남의 땅을 밟고는 들어가지 않는다. 편하게 들어가실 수 있다. 그렇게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제 차가 여기 이렇게 주차가 되어 있죠. 여기서 뭐 차를 회차가 상당히 뭐 편리하게 그렇게 되어 있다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우리 땅 요렇게 올라오는 도로가 요렇게 되어 있어요. 되어 있고 전봇대는 여기 밑에 좀, 여기도 하나 있죠. 밑에 좀 하나 있으니까 전기 인입하는 데는 큰 불편이 없겠다. 그렇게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여기에 자, 총 두 필지입니다. 두 필지인데 여기에 물고가 요렇게 하나 있어요. 하나 있고 진입할 때는 이쪽으로 이렇게 들어가는데 제가 이렇게 사실은 경계를 그어놨지만 이 정도 부분은 하천부지다 그렇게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여기 구거죠. 구거가 대략 한 요 정도까지 넓혀져 있는데 조금 더 쓰고 있다 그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여기 밑에가 약 한 제가 볼 때는 300평 정도 되는 부지는 아주, 아주 평지입니다. 평평한 평지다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이제 여기서 이렇게 진입을 하면 약간의 완경산이 있습니다. 제가 영상을 상세하게 다 찍어놨는데 약간의 완경산이 있다 그렇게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고, 우리 땅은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국유지 도로를 타고 돌아와서 쭉 이렇게 들어오시면 차는 충분히 올라갑니다. 올라가고 영상에 보시다시피 이쪽으로 아직 개울물이 흘러가고 있어요. 흘러가고 있고 앞에 여기 물이 약간 보이죠. 앞에도 큰 천이 하나 있습니다. 농사용 물은 이쪽에 있어서도 충분하지 않겠나 싶은 생각이 들고요. 자, 요렇게 까만 거로 되어 있는 거는 감나무가 약 20주 정도, 아니지, 한 30주 정도 심었는데 두 주가 죽고 28주 정도 남았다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직 약 2년 정도 된 묘목이에요. 밑에는 이제 감나무가 듬성듬성 써 있는데 현장 가서 보시면 그렇게 잘 가꾸어진 감나무는 아니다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우리 땅의 경계를 보면 전부 다 말뚝이 이렇게 다 박혀 있어요. 여기 뒤에는 아주 큰 감나무들이 몇 그루가 있습니다. 우리 땅 경계를 보면 말뚝이 이렇게 쭉 박혀 있으니까 아마 현장에 가시면 우리 땅 경계를 상세히 볼 수 있지 않겠나 싶은 생각을 하고요. 자, 이게는 위에서 본 영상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정확한 영상은 아까 제가 보여드렸죠. 약간의 완경산이 있다 그렇게 생각을 하시면 아주 편하실 것 같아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현장에 한번 보겠습니다.
자, 오늘의 땅입니다. 총 두 필지로 되어 있고요. 795평. 감나무밭이라고 <laughs> 하기에는 좀 그렇고, 앞에 것도 감나무입니다. 감나무고 뒤에도 감나무를 약 30주 정도 숨겨놨다, 심었다 그렇게 말씀하시는데 아직 어린 묘목이다, 그죠? 자, 주변 환경 볼까요? 2차선 도로에서 조금만 위로 갔으면 큰 저수지가 하나 있어요. 지금 밑에 하천이 크게 흘러가고 있습니다. 여기서도 지금 물소리가 내려가는 소리가 들릴 정도로 물 수량은 조금 있네요. 그렇게 보시면 되고, 아마 주인분께서도 요 물, 그리고 지적도상 저 산자락 밑으로 구거가 하나 있어요. 제가 미리 선답사를 했는데 저쪽으로 물이 지금 흘러내려가고 있습니다. 이 뒷산은 계속 올라가면 약 600고지의 산이다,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옆에 있는 산은 국유지 약 10,000평 정도가 되는데 국유지 산입니다. 이 땅하고 붙어있는데 약 10,000평 정도가 국유지 산이고, 이쪽 산은 아쉽게도 개인산이다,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땅은 제가 총 두 필지로 되어 있다 이렇게 말씀드리는데, 우리 땅까지 차가 들어오기에는 충분합니다. 포장이 우리 땅까지 되어 있고요. 남의 땅을 밟고 들어오는 그런 땅은 절대로 아닙니다. 첫 번째로 들어오시면 우리 땅이 길보다는 약간 높게 되어 있죠. 쉽게 말해서 산과 산 사이, 뒤에도 산이지만 산자락 사이에 이렇게 포근하게 쌓여 있다, 그렇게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저기 묘가 하나 있는데 저거는 다른 사람 묘입니다. 우리 땅이 아닙니다. 앞에는 평평하게 약 한 300-400평 정도는 평평하게 되어 있어요. 앞에 게 약 360평 정도 되는데 요 땅은 거의 다 평지다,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주인분께서 올해 <laughs> 감에 양을 안 치다 그러네요. 감나무에. 그래서 감나무가 모양이 조금 이상하다, 그죠? 우리 땅에서 바라본 풍경은 앞이 환하게 트어 있는 그런 곳입니다. 전망 참. 전기는 바로 앞에 전봇대가 있어요. 전봇대가 있다, 그렇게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우리 땅은 보전관리지역으로 되어 있습니다. 보전관리지역으로 되어 있고, 이쪽 편 이제 앞부분은 약 300평 정도는 거의 평평한 평지다, 이렇게 보시고, 뒤편에는 완만한 경사가 있습니다. 뭐 그렇게 막 크게 경사가 있다 그런 것보다는 조금 완만한 경사가 있고, 옆에는 구거가 있습니다. 자, 이쪽 구거에도 지금 물소리가 들립니다. 저한테는 요 땅과 요 땅 경계 사이에 이제 물꼬를 요렇게 하나 쳐놨습니다. 이제 농사 지을 때 비나 혹시 뭐 물이 이쪽으로 구구로 빠지게끔 파놨고요. 제가 볼 때 이 정도는 구거를 좀 더 사용하고 있다, 그렇게 생각을 하셔야 될 것 같아요. 원래 이쪽에 산자락 밑으로 구거가 길게 이어져 있습니다. 이어져 있는데 구거를 조금 더 사용하고 계신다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 전체적으로 뒤에 큰 감나무 있죠. 전부 다 포함입니다. 우리 땅 주위로는 저렇게 쇠말뚝을 저렇게 다 박아 놨어요. 이제 울타리를 치시려고 쇠말뚝을 다 박아 놨다. 그래서 임장을 오시면 우리 땅의 경계 부분은 확실히 표시가 난다, 그렇게 생각을 하셔도 될 것 같아요. 지금 현재는 자풀이 조금 어느 정도 자라 있습니다. 자풀이 자라 있고요. 제가 걸어가고 있는 이쪽도 구구부지다, 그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올라다니는 데는 큰 문제가 없을 것 같습니다. 지금 물소리가 이렇게 흘러내리고 있는데 위쪽으로 가면 물이 흘러내리는 게 이렇게 보입니다. 이 물로도 농사를 짓는 데는 충분하지 않겠나, 그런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물소리 상당히 들리는가 모르겠다. 저쪽으로. 요런 우리 땅 경계 부분으로 요렇게 말뚝이 다 쳐져 있어요. 말뚝이 다 쳐져 있기 때문에 우리 땅 경계는 이쪽이다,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이 나무로, 이게 감나무입니다. 감나무를 약 30주 정도 숨겼다, 이제 그렇게 말씀을 하시는데 한 두 그루 정도는 죽었어요. 죽고 나머지 지금 감나무가 어린 묘목이 이제 2년 됐습니다. 2년이면 아직 멀었다. 그죠? 자, 제가 여기 구구 쪽으로 이렇게 물 흐르는 소리가 나죠. 요 물로도 충분히 농사용물이 가능하지 않겠나 하는 생각을 하고 있어요. 저기 뒤편에는 제가 감나무가 큰 게 있다 그랬죠. 주인분이 하나, 둘, 셋, 넷, 한 대여섯 그루가 있는데 주인분이 며칠 전에 와서 감나무를 따셨답니다. <laughs> 이쪽 편이 국유지산이다, 그죠? 이쪽 편이 국유지산이고 약 10,000평 정도 되는데, 이 들어오는 입구부터 제가 쭉 살펴보면 마을과는 연결이 되지 않았습니다. 그러니까 간섭 없이 이렇게 들어올 수 있는 곳이 아닌가 싶고요. 우리 땅 뒤편에 가서도 앞에 2차선이 환하게 보이는 전망은 탁 트여 있는데 향은 동서향 정도 된다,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물은 이렇게 상당히 맑은 물이 흘러가고 있다. 자, 지금 경계 부분을 따라서 제가 쭉 걸어가 보고 있습니다. 농막을 놓으실 것 같으면 앞부분에 딱 놓으시면 될 것 같아요. 앞부분에 놓으시면 비록 서쪽향을 보고 있지만은 양옆이 터져 있어서 일조량은 어느 정도 괜찮을 것 같고, 시야도 확 트인 것이 괜찮지 않겠나 싶은 생각을 하고 있어요. 제 생각입니다.
마른 풀이 이제 많이 자라있다, 그죠? 자, 여기 뒤에까지 쭉 쇠말죽과 그물을 이렇게 박아놓은, 요 뒤쪽은 버섯을 좀 해도 상관이 없지 않겠나 싶습니다. 제가 말씀드렸죠. 이쪽은 국유지산, 이쪽은 개인산, 문중산인 것 같아요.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일단 경계 부분은 제가 확실히 한번 짚어보겠습니다. 구구를 따라 쭉 가신다 보면 되겠네. 그죠? 우리 땅 구구 따라 쭉 간다 보시면 될 것 같고, 구구가 저 위쪽에 있습니다. 우리 땅으로 오는 게 아니고 저기서 이렇게 꺾여서 이쪽으로 흘러가는 거예요. 이쪽은 버스 타기에는 딱 좋을 것 같네요. 자, 말뚝이 치는 게 보이죠? 여기 우리 땅의 경계 부분이다. 그렇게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 뒤쪽은 거의 버스 타기에는 조건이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자, 저기까지가 우리 땅입니다. 나무까지. 대략적인 경계다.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제가 우리 땅 제일 끝에 이제 올라와 있습니다. 여기 주인분이 뭘 하나, 정자 같은 걸 하나 지으시려고 했던 것 같아요. 정리를 좀 해가지고. 저기 옆에 나무까지가 이쪽으로 조금 넘어와 있다, 그죠? 요것도 감나무고. 자, 우리 땅 뒤편에서 뒤편 위에 부분도 좀 편편한 부분이 있긴 있네요. 자, 전체적인 모습을 한번 보고 가겠습니다. 우리 땅에서 본, 뒤편에서 본 우리 땅의 모습이다. 그렇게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잘 보이실지 모르겠네. 제가 여기서 봐도 경사는 그렇게 많지가 않습니다. 완만한, 아주 약 완만한 경사가 있다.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혼자 이렇게 농막이나 체류형 쉼터 갖다 놓고 하시기에는 큰 무리가 없지 않겠나 하는 생각입니다. 야, 딱 감 크다. 감이 막 큰 감들이 위에는 못 따니까 이렇게 떨어져 내려와 있네.
자, 정리를 해 보겠습니다. 총 795평의 보전관리지역입니다. 들어오는 길, 국유지 길을 따라 통해서 들어오고요. 전기 바로 코앞에 있고, 농사용물은 앞에 저수지에서 흘러나가는 하천물이나 옆에 구구에서 지금 물이 흐르는 소리가 들립니다. 그걸 사용하면 되지 않겠나 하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임장하실 분은 필히 저한테 전화를 한 통 주십시오. 제가 들어가는 입구를 한번 띄워 놓겠지만 그래도 혹시나 헷갈릴 수가 있으니까 저한테 전화를 주시면 알려드릴게요. 사실은 저수지 쪽에서도 들어오는 길이 있는데 그거는 지금 많이 다니지 않아서 나뭇잎들이 좀 많아요. 그래서 제가 이쪽 길, 원래 이쪽 길이 주된 통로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비가 더 오기 전에 촬영을 마치겠습니다. 자, 한번 좀 저렴한 땅, 그렇지만 평수가 좀 큰 땅들, 요런 땅을 찾으시는 분들은 임장을 한번 해보는 것도 좋지 않겠나 싶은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여기는 경북 상주시 모서면입니다. 촬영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